여기는 해군, 여기는 해군 경비정. 지금 앞에 지금 가고 있는 고속정은 잠시 멈추시기 바랍니다.
정차하세요. 정차하세요.
여기는 1호점이고 현시간으로 쏘기 시작.
카페타 현재 안전운전 중이다.
2호점 현재 경고 사격 진행 중이다.
제 타면 4채널
내려가서 타면 돼?
차 왜 헬기 탑승하니?
그린팀 여기 레드팀 무전감독.
속정 01 4채널.
시간부로 1호장, 1호장 7타, 1호장 7타, 아 2호장 7타, 2호장 7타, 2호장 아웃.
뒤로 가면 돼.
4채널로 알려줄게.
오케이 오케이. 위험하다.
장전. 다운 다운 다운. 탱고 다운, 탱고 다운.
두 명. 이야기 인원 두 명이 권총 꺼내들어 현재 기자지킬까봐.
빼요, 빼. 여기 암초에 걸렸다.
여기는 해군 경비정. 그 앞에 지금 가고 있는 고속정은 잠시 멈추시기 바랍니다.
이거 1호 1호입니다. 2타.
정차하세요. 정차하세요.
여기는 1호정이고 현시함으로 쏘기 시작.
카페타 현재 안전운전 중이다.
2호정 현재 경고사격 진행 중입니다.
저기요! 바로 옆에
멈추세요. 네, 멈추세요.
아, 엄중이에요.
아, 우리 경고를 하고 사격을 해야 된다고 하지 않나?
그런가?
멈추세요.
우리 2블럭
경고를 해야 되나? 그거 부팀장이 들고 있나? 됐나?
총을 꺼내?
열심히. 이건
고무보트 전방 하늘색 보트에게 전파한다. 후 대기할 것. 정차 후 대기할 것.
어? 얼마나 나도 세상에 이런 일이 신고할 뻔했다니까. 아니, 그래, 저것들 뭐라고 말하지 않겠어?
이게 뭔 일이요?
뭔 일이요?
자, 정차하십시오.
아직 제
정차하세요.
엔진이 끈지 오래예요.
이거 바닷물 때문에 이리 가는겨.
이거 해상이야. 배우셔야겠어.
여기 지상이 아니에요, 지상이.
아저씨들 그래서 뭐 하러 오셨어요?
아, 저희 낚시하러.
왜 그래요?
뭐 하러 오셨어요?
낚시, 낚시, 낚시.
아, 현재 블루팀에서 현재
중국인 마슈.
아니 무슨 일로 오셨어요?
정차하세요.
우리 이제
보트 수색 좀 하겠습니다.
이거
같이 없어요.
아저씨들.
같이 없어요.
그냥 끝났대요.
아저씨들.
이제 소음 안 들리잖아요.
엔진이 꺼져 있는데 어떻게 정차해요?
엔진 꺼졌다고요.
엔진이 꺼졌다고요.
이거 그거 대단한 노을성 파도. 노을성 파도요, 노을성 파도.
뭔데요? 왜 왔는데?
아저씨들 육지로 가.
아저씨 이거 이거 한국
아니 왜 왔? 아니 왜 왔?
아저씨들.
그 영장 가져와, 영장.
확인만 좀 할게요.
영장 없이 했다 외교부 들어가.
여기 필요한 영장이 있으면 24시간 내로 한국 재판 대법원에서 발부를 할 테니.
아니 그 죄송한데 저희가 중국인이에요. 그 공안청.
한국 영토도 불법으로 들어오신 겁니다.
그러네. 아 잘못 들어왔네. 나갈게요.
아, 나가겠습니다.
나갈게요.
수고하셔.
아니 우리 땅 간다니까.
선생님들.
우리 땅 간다니까.
센트럴 LZ에 있는 붉은색 보트 정차. 정차할 거 오버.
가만히 있겠습니다.
저기만 잠시만요. 어민인데
일단 멈추세요.
나도 오면은 이거 사람이.
저희한테 훌륭한 대화 수단이 있어요.
뭐예요?
아저씨 그거 쏘면 외교하는데
선생님들.
아저씨 그거 내일 그거 반대로 대고 쏴봐요.
참.
쏴봐요.
선생님들 일단 저희 영토 들어오셨고 저희는 수색할 의무 있어요. 육지로 가세요.
아, 배째.
배째.
선생님들.
여기 블루팀이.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뭔 일이야 이거.
같은 비무장 장비 사용 불가한 점은
선생님들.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육지로 가세요.
마지막 경고입니다.
저희 수색할 의무 있어요.
아니 선생님들 들어봐요.
접근해서
잠시 협조해 주겠습니다.
뭔 일이요?
네, 타.
우리 팀이요? 고기 잡으러 왔어? 같이 가 그럼. 우리는 새 동물을 얻었다.
떠나여 주시기 바랍니다. 팀 신호 중이다, 오바.
내려 내려.
아이고.
HQ 여기는 고속정 1호 오버. 현재 1호정 확인 결과 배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없는 것으로 확인됐는데 배는 파괴시켜도 좋은 점.
배 수색.
아니 배
고급상자 2개.
아, 확인하였다.
승선 2개, 구급상자 2개.
도망갔어 김치.
다섯.